사진 출처, 수원시 제공, 수원시 세계인권선언의 날 기념 2024년 인권의 날 행사 성료. 수원시는 세계인권선언의 날 12월 10일을 기념해 이날 시청 중회의실에서 2024년 인권의 날 행사를 성대히 개최했다. 이번 행사는 시민과 함께하는 모두를 위한 인권도시라는 주제로 인권의 중요성을 되새기고 인권 존중의 가치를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다. 기념식에서는 인권작품 공모전 시상식, 세계인권선언문 낭독 그리고 인권의 의미를 예술로 표현한 기념 공연이 진행되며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참석자들의 호응을 얻었다. 수원시 인권담당관은 인권은 인간의 기본적 권리이자 인류 보편적 가치라며 지방정부로서 인권 존중을 실천하고 이를 시민들과 공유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라고 강조했다. 수원시 인권위원회 위원장 또한 수원시는 시민사회와 협력해 인권도시로 나아가고 있다며 인권은 선언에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 실천될 때 진정한 의미를 갖는다고 말했다. 시민이 함께 만든 행사 세계인권선언문 낭독으로 빛나다. 이날 행사에는 수원시 인권위원회 위원과 시민단체 관계자를 포함해 약 150여 명의 시민이 참석했다. 특히 세계인권선언문의 첫 구절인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로우며 그 존엄과 권리에 있어 동등하다는 내용이 참석자 전원의 낭독으로 울려 퍼지며 인권 존중의 결의를 다지는 순간을 연출했다. 재난시대의 인권, 교육과 실천의 방향 제시 행사의 후반부에는 재난의 시대 재난을 묻고 인권교육이 답하다를 주제로 한 인권교육 세미나가 진행됐다. 다산인권센터 상임활동가의 기조 강연은 재난 참사와 인권 문제를 분석하며 참석자들에게 깊은 통찰을 제공했다. 이어 인권교육센터들 상임활동가는 재난시대 인권교육의 응답이라는 주제로 재난 상황에서의 인권교육의 역할을 조명했다. 세미나는 지정 토론으로 이어졌으며 9개의 인권교육단체 관계자가 참여해 재난인권교육 어떻게 할 것인가를 논의했다. 토론에서는 교육 접근성을 강화하고 재난 상황에서 소외된 이들을 위한 구체적 대책을 제안하며 재난 시대의 인권이 최우선으로 고려되어야 함을 강조했다. 수원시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 세계인권선언문에 담긴 깊은 뜻을 공유하며 인권이 시대를 넘어선 최우선 가치임을 다시금 확인했다고 밝혔다.
이번 행사는 수원시가 인권존중도시로 자리매김하는 발판이자 시민과 함께하는 지속가능한 인권 실천의 가능성을 열었다는 점에서 의의를 가진다. 세계인권선언의 날을 기념하며 열린 이번 행사는 인권의 중요성을 재조명하고 시민 참여를 통해 인권 존중 문화를 확산하는 데 기여했다. 수원시는 앞으로도 인권을 실현하는 지방정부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시민들과 함께 인권도시로의 도약을 지속해 나갈 계획이다.